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parksanghyun입니다. 삐약삐약. 네, 여러분, 오늘 대세대세 예은이를 만나기로 했는데요. 예은이가 저한테 어제 전화가 왔어요. 오빠, 나랑 사진 한 장만 찍어주면 안 돼? 이렇게 얘기를 하길래 무슨 일이냐고 얘기했더니 만나서 얘기해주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때문에 사진을 찍어달라고 하는지는 진짜 제가 지금 아직 감이 안 옵니다. 그래서 지금 예은이를 만나러 가거든요. 예은이를 만나면은 어떻게든 사진을 끝까지 한번 안 찍어보는 방향으로 한번 나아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가시죠. 삐약삐약. 야, 그래서
아, 뭘 그래서야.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는데?
아,
어떻게 됐냐고?
뭘 어떻게 돼?
싸움 잘해?
아니? <laughs> 못하는데?
아, 싸움 못해?
어, 못하지.
근데 왜 개겨? 맞으려고.
아, 오빠 나 진짜 스트레스 받으니까 장난치지 마.
아니 근데 그 사람이 계속 너한테 집착을 하는 거야?
음. 아, 이거 좀 많이 심해, 오빠.
어떻게 하는데?
일단 전화가 와.
어.
안 받잖아?
응.
문자가 와.
응.
문자도 안 받잖아? 그럼 카톡이 와.
응. 아, 그래?
내가 카톡을 씹었어.
어.
그 프로필 차단이랑 다 차단을 했거든?
어.
그랬더니 다른 번호로 전화가 와. 받았어. 똑같은 사람이야.
응.
끊었지, 차단했지.
어.
그랬더니 카톡을 저장을 하더라고.
어.
이게 반복이야, 이거 지금.
아, 집착이 장난이 아니네?
아, 근데 지금 장난치는 걸로 보여, 오빠?
어. 근데 그분이 많이 힘드신가?
음.
왜 너한테 그런 행위를 하지?
<laughs> 아니, 그건 내가 좋은가 보지. 아, 그건 나도 알겠는데. 아, 이건 좀 아니잖아.
약간 표정을 보니까 좀 행복해하는 것 같은데?
응. 아, 뭔 소리야. 아, 나 진짜 스트레스 받아, 오빠.
아, 진짜?
응, 그러니까 나랑 사진 좀 찍어줘.
아니 근데 아까 네가 전화로 얘기를 했는데 내가 네 남자친구인 척해서 사진을 찍어준 건 좀 아니지 않냐?
아, 왜?
아, 왜냐면은 내가 너무 잘생겼고 하니까 이 부분이 안 믿을 것 같아.
아, 뭐라는 거야.
야, 그 사람을 몇 번 만난 거야?
한 번 만났나?
한 번?
응. 아니, 사람이랑 같이 만나서 심지어.
근데 그때 너한테 관심을 보였어?
그치, 심지어 나 번호도 안 알려줬어. 근데 막 물어봐가지고 번호를 가져갔더라고.
어, 근데 그 사람이 마음에 안 들어?
아, 그러니까 사람 자체는 너무 좋은 사람인데 심하니까 그렇지, 행동이.
어, 어.
나 싫다고 얘기를 했는데도 똑같이 행동을 하니까.
아, 그래?
어. 아, 그러니까 사진 좀 찍어달라고, 오빠. 나 진짜 스트레스 받아.
내가 남자친구인 척 해주면 너 나한테 뭐 해줄 거야?
아, 뭘 해주긴 뭘 해줘. 그냥 찍어줘, 오빠.
안 할래.
야.
삐약삐약.
오빠.
왜?
올려서 찍을까? 좀 약간 다정해 보이게.
아, 나 들고 찍어. 뭘 올려서 찍어.
아, 나 진짜 진지하다고. 잘 찍어야 돼.
아, 뭐 손으로 들고 찍으면 진지한 게 아니야?
아니, 좀 더 약간 잘 나오게 찍으려고 그러는 거지.
아, 뭘 잘 나오게 찍어. 그리고 나 초상권 있으니까 돈 내.
뭐.
돈 내라고. 초상권 있으니까.
아, 어쩌라고.
내 초상권 쓰는 거 아니야.
아, 어쩌라고. 그냥 찍어줘, 오빠. 어떡해? 이렇게 찍을까?
하지 마.
아, 적당히 해라, 진짜.
아니, 안 다도 되잖아. 안 다고 찍어도 되잖아.
아니, 남자친구인 척 좀 해주려면 좀 다 해야지. 아, 진짜 진지하게 찍어달라고 웃지 말고.
찍어. 찍어, 찍어. 아, 씨발, 대가리 감았어?
아, 대가리 까맣거든, 진짜. 아, 적당히 해라.
아, 똑같은 냄새 나네.
아, 뭔 소리야, 진짜. 까맣다고. 아, 진짜 적당히 해라, 오빠, 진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숨 쉬어라.
아니 숨 쉬고 안 쉬고 내 자유야. 동영상 사진인데 왜 나한테 숨 쉬라 말아야. 알았어.
오빠, 근데 좀 진지하게 찍어줘야 돼, 진짜로.
응? 아 진짜 찍을게. 나도 너 힘든 거 보니까 좀 가슴이 아프다. 이참에 제대로 찍어서 다시는 연락 못 오게 그렇게 한번 만들어보자. 그리고 프로필에 뭐 남자친구랑 뭐 100일 뭐 이런 식으로 해놔.
여행 갔다 온 것처럼.
그럼 될 것 같아. 오빠 진짜 너무 걱정돼서 찍어 찍어.
하나, 둘, 셋 할게, 오빠. 진짜 진지하게 찍어줘야 된다. 하나, 둘, 셋. 아, 뭐하냐?
아니 약간 장난꾸러기 남자친구 느낌으로 내가 찍었는데.
아, 진짜 진지하게 찍어달라니까, 오빠. 나 못 건드리 그냥 약간 진짜 진직한 남자친구처럼.
알았어. 아니 알았다고 빨리. 난 장난꾸러기 스타일로 한번 가본 건데. 알았어. 해.
장난치지 마라, 진짜. 하나, 둘, 셋. 아, 또라이야?
아 이게 버릇인가? 나도 모르게 이렇게 셋 하면 이렇게 되네.
아, 짜증나게 하지 마라, 진짜.
장난 안 칠게, 장난 안 칠게.
확실하지?
아, 안 칠게, 안 칠게.
아, 진짜. 하나, 둘, 셋. 아, 진짜 적당히 하라고! 아, 진짜 미친놈 아니야, 진짜.
아니 왜 싸대기를 때려?
그냥 반대쪽도 맞을래, 오빠?
어.
아, 진짜.
<laughs>
아, 진짜 장난치지 말고 좀 진지하게 찍어줘, 오빠.
알았어, 찍어, 찍어.
잘해라, 진짜.
알았어.
하나, 둘, 셋. 아, 진짜, 씨. 그만해라, 진짜로. 아, 진지하게 찍어준다며.
아 근데 이렇게 찍으면 이상해?
아니, 지금 그런 컨셉으로 찍으려고 내가 올리는 게 아니니까 그렇지. 아, 적당히 해라. 아, 빨리 찍어. 하나, 둘, 셋. 아, 진짜 짜증나게 하네, 씨. 아, 안 찍어. 안 찍어!
아니 화를 내?
아, 찍지 말라고 그럴 거면. 아, 진짜, 씨. 아, 진짜 짜증나게 하지 마라, 진짜.
알았어. 미안해. 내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진짜 진정성 있게 사과를 할게.
아, 제대로 찍어라. 아, 진짜.
아 네가 근데 하나 둘 셋을 안 하면 되잖아.
안 할게!
안 할게를 왜 이렇게 세게 얘기해?
아니, 안 하면 되잖아.
<laughs> 알았어, 미안, 미안.
진짜 진지하게 찍어라, 오빠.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씨. 아, 왜 그러냐, 진짜로? 아, 진짜 개빡치게 하네. 응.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아, 찍어, 찍어.
제대로 해라.
찍어, 찍어. 알았어.
네가 찍어, 그냥.
어, 내가?
아, 네가 찍으라고.
알았어. 찍을게.
아, 진짜 짜증나게 하지 마. 빨리 찍어라.
하나, 둘, 셋.
아, 진짜 미친놈아, 적당히 하라고! 아, 적당히 하지. 뭐 하는 거야, 이게?
아, 미안. 아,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재밌냐? 아, 진짜 미친놈아, 적당히 해라.
아.
장난치지 말라고, 진심으로.
찍어? 하지 마.
찍어.
아, 네가 찍을래?
아, 오빠가 들어.
하나, 둘, 셋.
아, 씨발, 됐어. 안 해. 아, 갈래.
아, 야, 야. 아, 핸드폰 가져가야지. 네 거잖아.
아, 씨, 됐어. 내가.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됐다고!
아, 앉아, 앉아, 미안해.
아, 됐어. 안 해.
어?
안 한다고!
아니, 찍어주려는데 왜 안 해? 아, 근데 꼭 진지한 표정으로 찍어야 돼? 그건 아니잖아.
아, 진작에 찍어야 된다니까? 아, 그래, 나한테 더 이상 안 하지.
알았어.
아, 진짜 마지막에 나 짜증나게 하지 말고 제대로 해라.
알겠어.
아, 진짜.
아, 이제 제대로 할게, 이제. 하나, 둘, 셋.
아, 진짜.
아!
아, 뭐 하는 거냐고! 아, 내놔.
아니! 아!
아, 딴 사람 독특할 거야, 진짜. 아, 개빡쳐, 진짜. 아, 씨.
아니.
Let's go. Straight up the top, just so you know, ain't no stopping us. Yeah, I see you been watching us. You could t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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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you better off. I ain't a spectate from the audience. Why you hating from the bleachers? Cheerleaders is loving us. Grab a pom pom, baby. Last year we was last place. This year we in first. We was hungry for the title, now we quenching our thirst. You was on your best behavior, yeah, we on our worst. Killing, killing the competition, rolling round.